보험 출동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요즘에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뭐 그러면 유상비를 받고 해드리죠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뭐 걸어 놓으신 거예요?
아니요. 잘 되다가 안 되네요.
지금 안 걸려요?
네, 지금 안 걸려요.
뭐 그러긴 한데 그냥 서 있는데 그런 거예요?
네, 어제도 껐다가 다시 걸라고 하니까 안 걸리더라고요.
아니요. 네.
그래서 어제는 친구가 해줬는데, 근데 이게 시동 걸어서 보면은 배터리 전압이라고 해야 되나?
네. 네.
그게 13점 몇 프로가 나오더라고요.
근데 그래?
네. 예, 지금은 떨어져 있는데 또 시동 걸면 13점 몇으로 올라가더라고요.
지금은 떨어져 있긴 한데. 네. 몇 년식이죠?
이거 21년식이요.
배터리 순정인 거 보니까 뭐 배터리도 마탱이 갔을 때 됐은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
이거 순정 한 번도 안 갈았는데? 뭐 배터리가 오래 썼으니까 뭐 교체 주기는 왔죠. 한 4, 5년 쓰니까.
네.
계속 이러면 아마 가셔야 될 거예요.
아, 네네.
근데 어제부터 그랬다면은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네.
네, 한번 걸어주시겠어요? 지금 볼트수가 올라오나? 아, 잘 올라.
네.
배터리가 마탱이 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배터리 갈아야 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점프 스타트 완료.